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제가 오늘은 스틱맨 전사라는 게임을 해볼 거인데 우선 일 단계부터 해보죠. 준비 시작! 일, 이, 삼, 고! 으! 난 산타클로스다. 민겐 박치기. 으! 고자쳐서 승리! 다음. 아, 뭐야? 다음 차례. 똑같네? 뭐야, 왜 몸이 갈라지는 건가? 으악. 그래도 얘, 그래도 잘만 되네. 으, 오, 난 완전 똑바로 됐어. 으랴, 저 녀석은 몸이 엉망이군. 받아라! 또 받아라! 흑! 으, 으, 으. 안 돼! 로터킥! 안 돼! 흑! 흑! 으! 으! 음, 좋아. 이 단계 빡치기. 이게 삼 단계다. 난 산타클로스, 클라스, 클라스. 박치기, 흑, 흑, 탓. 안 돼. 한 번만 더 부딪히면 난 이제 죽는다. 아, 안 돼. 다시 해야겠네요. 한 번 더! 근데 아까 말해. 에, 아기들. 아가돌아, 넌 날 못 이긴다. 이 산타클로스가 너, 니들한테 죽을 저승으로 가는 선물을 주겠다. 이 못생긴 놈. 날 쳐나. 뭐야? 흐, 이번엔 거인인가? 이 거인아, 어서 물러가거라. 여긴 네가 올 세상이 아니야. 거인 대 닝. 헐, 발창이 한방 끝? 에바? 뭐야? 덤짱 됐네? 어, 몰라요. 캄. 깜말해. 끝. 안돼. 안돼. 내가 걷어찼다. 으앗. 모자 쓰고, 아씨, 찰것 뻔했네. 흐, 고자치기. 흐, 으아. 깜말해, 루비. 박치기. 고, 파이어 고자, 내 고자를 쳤어? 이 나쁜 놈아.
타! 오! 박치기 이번 얼굴이 빠졌다. 간다. 헷! 어. 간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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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타! Four! Four. 네, 난 몇 대만 더 맞으면 난 죽는다. 흑, 흑. 내 클래스가 으뜨니 닌겐들, 어. 난 머리통이 빠진 산타클로스. 노래가 바뀌었네? 흑! 박치기! 아, 날 거졌지. 맞아라. 맞아라. 어. 흑! 다 죽여버리겠어. 이 자연 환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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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놈. 흑. 흑. 이놈 이것을 만들어 공부를 해. 퍽, 퍽, 퍽. 슬라이드. 얼. 내가 지금 몇 번째 지는 거야, 씨. 다시 한번 여러분. 합니다, 빠샤. 어, 어, 어. 으리야. 어, 으리, 으리, 으리. 어, 으리. 으리, 으리. 우. 산타클로스의 힘! 산타의, 으아. 산타의 로켓 돌 박치기. 간다. 으아! 클라스 뿡까뿡까. 으, 흐, 슈퍼빵구. 이 말은 마일드님이 하는 거인데 마일드 고등학교 한번 보세요. 그게 재밌어요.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흐, 으, 흐, 슈퍼 빵구. 아니, 이건 슈퍼 박치기. 으, 까마레 루비. 으, 으. 오기들 와사마 퍽. 난 박치기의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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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짱구. 내 대가리가 이 몸. 어디제 다 죽여버리겠다는. 내가 봐줄 줄 아나능? 쟤 난 절대 안 봐준다. 시청자들이 계속 이것만 보고 있어. 미안합니다. 헛, 슬라이딩 차고. 아, 내가 으아, 박치기. 으아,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태아, 가만히 있기. 그럼 네가 저절로 때림. 으아, 이번 내가 죽었군. 완전 죄송해요. 나 이제 분노! 이제 난 산타클로스가 아니다. 깡패다. 흐, 어, 으, 으, 으. 놈들이 할아버지를 쳐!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빡! 블록, 슈퍼펀치, 슈퍼킥. 그건 내 지팡이야. 알겠냐? 이 몹쓸 것들아. 흑! 슈퍼 박치기, 슈퍼 박치기, 흑! 슈퍼 박치기 끝. 안 돼! 뒤로! 아, 나씨. 이 다음 거 할까요? 오 단계는 거인이랑 싸운다. 원투 시작. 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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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거인한테 몇 방 먹였다. 받아라, 거인! 진격의 박치기! 거인, 어떠냐? 흑, 으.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박치기를 보여주겠노라. 어. 이 몹쓸 녀석 감히 어른 때려? 어, 박치기로 나를 이기다니. 넌 도대체 누구냐? 뭐야, 또 왜 여긴 굴. 봄! 너무 모드가 이상해. 근데 난 이렇겐 잘하지. 이제 제대로 여러분한테 이런 모드를 보여드릴 수 있겠군. 배랑 몸이랑 갈라졌어. 지네들 뭐야? 난 이런 모드를 잘한다. 헷! 헷! 내 얼굴은 못 때려지. 스파이킥 펀치. 아, 박치기네. 때렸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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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보아. 스몰. 아! 아, 박치기 못했어. 어. 날 때려? 니가 날 때려. 저리, 넌 저리가. 날아오르거라. 헤드. 헤드샷. 헤드샷. 난 죽었도다. 주변에도 흐트러져라. 아, 왜 안 흐트러진 거야? 일단은 여기로 갔다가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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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다가 빡치기. 타. 빡치기 킥. 어.
머리가 떼졌도다. 아, 너무 작나. 텟. 흑, 흑. 여러분, 이건 지겨우니까 다른 거 하실래요? 이거 말고 제가 더 좋은 걸 압니다. 봐봐요. 이거, 이거, 예. 이게, 이게 재밌걸랑요. 해보, 해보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죄송합니다. 흑! 도둑들, 날 뭐한, 난 경찰이다. 이 막대를 들고 너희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경찰의 이름으로, 으, 으, 으. 경찰의 이름. 와, 피가 이것밖에 안 들었네? 대박. 헷! 아, 도둑이 날 걷어쳤다. 도둑 머리총, 으아. 이 도둑 세 명은 너무 세. 흑, 피하고, 박치기. 돈 가지고 죽여버리겠또. 흑, 어, 흑, 어. 헤드샷, 박치기. 으, 자, 의리. 남자는 의리! 의리로 죽었습니다. 내가 좋은 방법을 알지. 밑으로 숙여. 흑! 아, 밑으로 숙이면 더 죽지. 이거는 솔직히 무효를 해주세요. 그 암말에 루피! 이쪽으로 몰아넣기. 팔치고 팔치경 머리 으 머리 머리 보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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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박치기 어 박치기 첫 발차기 으, 아 박치기 하려 했는데 두 발차기 으 끝났고 으, 아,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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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한 번만 더 박치기 하면 난 이제 죽는다. 박치기 하면 안 돼. 안 돼. 으, 저 녀석만은 반드시 죽여야 돼. 박치기. 예. 다음 편. 뭐가 에버더 간다. 흑, 흑, 흑. 간말에 루피. 흑. 거망유지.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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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맞고 맞고 차고 어, 날아오르고 흑.
어, 내 배, 내 뱃살이 출렁, 어, 출렁. 감만, 보, 쯔, 흐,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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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넌 죽었다. 경찰, 경찰의 힘으로 널 이 레이저로 베, 베어버리겠다. 넌 막대기를 치고 발로 두 발 치고. 오, 자, 어, 아, 다 깼네, 다 깼네. 잠만요. 그래서 하고 일단은 아무거나 다 깼으니까 다음 거 클릭 됐네. 갑니다요. 자, 어, 뭐야? 딴 개야, 씨. 죄송합니다. 아, 일 단계 아니었네? 자, 산타클로스다. 외계인! 한방 끝. 이거 원래 한방이었나? 그리고 산타클로스의 필살 박치기. 아, 못했네. 어... 박치기. 아, 못했어. 어! 아, 이거 한 방 맞으면 죽는 거네. 잘해야겠다. 한 방 맞고 일이야. 동시 죽었어. 다시 하기. 아니? 아니, 죽였긴 죽였으니까 그러니까. 헛! 내가 죽었도다. 다시 하기. 짤 죽어. 다음 판. 아니. 예, 나이스. 흐늘어지면 내가 잘하지. 어, 뭐야. 동시에 죽었어? 내 얼굴 맞아. 로, 저 녀석을 날려버릴 거야. 여기 있는 놈. 여기, 여기 있는 놈. 아, 또 죽었어. 이거 광선검이라도 있어야겠다. <laughs> 터졌다.
근데 왜 쟤네 둘이만 왜 같이? 헐, 제가 내 목을 터뜨렸다. 텄! 날아다니기. 좋아, 끝. 슬라이딩으로 바꾸기. <gasps> 멈추겠습니다. 바이바이.